내가 봤을 땐 그건데 뭐. 오늘 특히나 더 심한 것 같고 최근 들어서 호르몬에 지배당했을 때 보니까 아, 이런 적 없었는데 오늘은 좀 심하네? 싫겠냐 바보야. 아, 항상 괜찮다고 얘기하잖아. 응. 나 짜, 너가 짜증내는 것도 좋아. 나한테 투덜거려주는 건데? 그럼 당연하지. 음. 아니. 너 배고프지? 그날인데 덥고 배고파. 아, 아직 그날은 아니야? 꼭 그날이 곧 오는 거잖아. 뭐 대신에 이렇게 전조증상 심하면은 그날 때는 뭐 호르몬 지배는 크게 없겠네. 여드름도 안 났더만 어제 보니까. 내 말이. 그러면 뭔데? 다이어트 할 거야? 굳이? 너 이번 주에 친구들하고 놀러 간다 하지 않았냐? 가서 그냥 좀 맛있는 거 먹고 쉬어. 뭔 다이어트야. 갔다 와서 해. 지금 그 맞지도 않는 식단 하겠다고 굶고 그러면서 스트레스 더 받는 것 같은데. 이래놓고 새벽에 나랑 뭐 먹자고 너가 먼저 얘기할걸? 나 옳다구나 좋다고 너랑 또 뭐 맛있는 거 먹겠지.